MCC, 모터 컨트롤 센터의 기기 구성의 대표적 세 가지. 1. 차단장치. 2. 기동장치. 3. 제어 및 보호장치. 전동기 소손 방지를 위한 과부하 보호장치의 종류. 1. 전동기용 퓨즈. 2. 전동기 보호용 배선용 차단기. 3. 열동계전기. 4. 유도형 계전기. 전동기용 과부하 보호장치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 1. 전동기 자체에 유효한 과부하 소손 방지 장치가 있는 경우. 2. 전동기의 출력이 0.2kW 이하일 경우. 3. 부하의 성질상 전동기가 과부하가 될 우려가 없을 때. 4. 공작기계용 전동기 또는 호이스트 등과 같이 취급자가 상주하여 운전할 경우. 5. 단상 전동기로 15A 분기회로, 배전용 차단기는 20A에서 사용할 경우. 6. 전동기 권선의 임피던스가 높고 기동 불능 시에도 전동기가 소손될 우려가 없을 경우. 7. 전동기 출력이 4kW 이하이고 그 운전 상태를 취급자가 전류계 등으로 상시 감시할 수 있을 경우. 기계설비에 접속되어 있는 삼상교류 전동기는 용량의 대소에 관계없이 고장이 발생하면 여러 가지 면에서 문제가 발생한다. 전동기를 보호하기 위해 과부하 보호 이외에 여러 가지 보호장치가 구성된다. 삼상교류 전동기 보호를 위한 종류를 5가지만 쓰시오. 단 과부하 보호는 제외한다. 1. 결상보호. 2. 역상보호. 3. 단락보호. 4. 지락보호. 5. 구속보호. 농형유도 전동기의 기동법을 쓰시오. 1. 전전압 기동법. 2. Y-델타 기동법. 3. 리액터 기동법. 4. 기동보상기법. 전동기 기동 방식을 기기 수명과 경제적인 면을 고려한다면 어떤 방식이 가장 적합한가? 기동보상기법. 전동기 기동 중 리액터 기동이란 전동기의 전원 측에 직렬로 리액터를 접속하여 기동 시 리액터 전압 강하에 의해 전동기에 인가되는 전압을 감압시켜 기동하는 방법. 농형유도 전동기의 일반적인 속도 제어 방법 3가지를 쓰시오. 극수 변환법, 주파수 변환법, 전원 전압 제어법.
삼상 유도전동기의 제동 방법 중 역상제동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전동기 급제동 시 회전 중에 있는 전동기의 1차 권선의 세 단자 중 임의의 두 단자의 접속을 바꾸어 전동기의 회전과 역방향의 토크를 발생시켜 제동하는 방법. 농형 삼상 유도전동기가 전혀 기동되지 않을 때 그 원인. 1. 3선 중 1선이 단선이 된 경우. 2. 큰 전압 강하로 인한 기동 토크의 부족. 3. 기동기의 고장. 4. 결선의 오접속 결선. 5. 공극의 불균등. 6. 고정자 권선 내부의 오접속, 코일의 단선 및 소손. 7. 회전자 도체의 접속 불량.